네, 안녕하세요. 왕십리코난입니다. 오늘은 48리롤 포식자 공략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게임하다 보면은 삼성들이 굉장히 많은 걸 알 수 있는데 요즘 메타가 reroll meta예요. 그래서 fast level up해서 고레벨짜리를 먼저 보는 것보다 48 reroll을 통해서 핵심 챔프를 삼성을 누가 빨리 띄우고 템을 적절하게 주느냐, 요 싸움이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랭크가 안 나오고 일반 게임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경향이 있는 걸 수도 있어요. 포식자 공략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연운을 든 스카너로 시작을 했고요. kog'maw가 두 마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코그모의 코어템은 루덴의 메아리랑 스태틱의 단검이에요. 코그모의 스킬이 단일 타겟이라서 포식자를 터뜨리기 어려운 면이 있는데 이 두 아이템을 사용하면은 포식자 효과를 광역으로 줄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후반부로 갔는데 6빛 애들이 좀 1등을 하고 있다면 스태틱보다는 구인수가 좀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일단 이번 판은 kog'maw가 두 개 나왔는데 아이템이 일단 루덴의 메아리가 나와 있는 상황이라서 포식자 가기에 꽤 괜찮은 스타트였습니다. 일단 아이템은 지팡이, 음전자, 연운이 나왔네요. 일단 맹독 시너지도 줄 수 있기 때문에 문도 박사를 일단 사주는 모습이고요. 아이번까지 사주는 모습입니다. 나서스가 두 개가 떴는데 지금 베인이 한 마리도 없는 상황이라 빛 reroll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사주지 않은 모습입니다. 여기서 3코인 문도가 하나가 더 떴네요. 일단 구매해주는 모습이고요. 지금 가지고 있는 챔프들의 조합이 너무 약해서 일단 코그모에게 루덴의 메아리를 주고 문도 박사 두 개를 올려서 아무 시너지도 없지만 일단 아이템빨로 이겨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스태틱을 줄 거기 때문에 연운까지 미리 넣어준 모습이고요. 상대가 3수비이기 때문에 이기기 힘들어 보이죠. 여기서 kog'maw가 하나 더 나와서 이성을 붙여주고요. 근데 이 정도 됐는데 kog'maw가 3마리밖에 안되고 포식자가 워윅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스타트는 아닙니다. 문도 박사랑 kog'maw가 맹독 시너지를 발휘하려면 4코스트인 트위치가 필요한데 4코스트는 초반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문도는 초반엔 그렇게 좋은 챔프는 아니죠. 일단은 초반은 3연패로 시작을 하고요. 초반에 이성이 많이 안 붙었기 때문에 아이템빨로 체력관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1코스트 베인에 달려있는 곡궁을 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문도가 이성이 되고 블라디미르도 이성. 제가 항상 나나버라고 하는데 나오는 것만 나오는 버그가 있는 것 같아요. 문도가 3코스트짜리인데 어떻게 벌써 이성이 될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삼성작을 쉽게 하려고 좀 프로그래밍을 그렇게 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나나버가 항상 있어요. 나나버. 그것 때문에 삼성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좋죠. 안 풀릴 땐 진짜 안 풀리고요.
일단 여기서는 사둘 게 없어서 그냥 패스해줍니다. 지금 시너지는 굉장히 별론데 이성작이 3개가 됐고 코그모에게 효율 좋은 스태틱과 루덴이 있기 때문에 크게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아직까지 포식자 시너지가 없는 상황입니다. 맹독도 없고요. 일단은 코그모 코어템이 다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방템 위주로 나오면 좋겠네요. 뒤집개, 장갑, 그리고 장갑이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48 reroll을 시작하죠. 4레벨 8 경험치 때 reroll을 돌리는 걸 말합니다. 외국에서는 하이퍼 롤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코그모를 비롯한 포식자 위주로 집어주고요. 블라디미르가 계속 잘 나와서 블라디미르랑 욕심이 나서 신드라까지 일단 뽑아주는데 창고도 터지고 돈이 없어서 결국엔 다 팔면서 reroll 해주는 모습입니다. 코그모를 8마리 찾았죠. 지금 다른 포식자들이 너무 안 나와서 조금 실망스러운 상황이지만 그래도 코어 유닛인 코그모가 8마리라서 체력 관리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여기서 욕심이 나서 5레벨이지만 좀 더 reroll을 돌려서 문도 박사 하나를 찾고 녹턴을 하나 찾아서 올려주는 모습입니다. 이강철 시너지는 체력이 50% 이하로 내려가면 2초 동안 면역이 되죠. 3강철은 3초, 4강철은 4초 동안 피해 면역이 됩니다. 무적이 되는 거죠. 지금 코그모도 3성이 안 됐고 포식자들도 다 1성이기 때문에 져야 맞는데 문도도 2성이고 코그모를 저렇게 하면은 광역으로 포식자가 들어가기 때문에 생각보다 빨리 녹는 적들을 볼 수 있어요. 초반 라운드인데 여기서는 방템을 뽑아주죠. 허리띠가 1원짜리에 걸려 나왔기 때문에 4원짜리 조끼를 먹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행히 코그모가 3성이 되었고요. 그리고 포식자인 스카너도 하나 사줍니다. 지금 처음 나왔죠. 여기서 이쇼진 자이라를 만나는데 상대방이 물몸인 경우에 포식자가 굉장히 빨리 터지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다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rek'sai 2성을 붙여주고요. 여건이 되면은 렉사이에게 뭐 얼건이나 워모그 이런 것 좀 주고 싶었는데 템이 여의치 않아서 도적의 장갑을 준 모습입니다. 도적의 장갑은 웬만하면은 딜탱 모두 되는 챔프에게 주는 게 낫죠. 마나가 있고요. 상대는 체력이 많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50원 이자를 보면서 후반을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엄청나게 세게 때려주는 모습입니다. 코그모가 3성이기 때문에 플레이어한테 들어간 데미지도 엄청 높죠. 늑대 라운드고요. 방템이 좀 필요한 상황이고 구인수도 나쁘지 않은 상황인데 돈과 허리띠 그리고 지팡이를 주네요. 여기서 나나버 나오는 것만 나오는 버그 때문에 문도 박사가 5마리가 되고요. 레벨업을 해서 녹턴을 넣어줬죠. 아까 크림 라운드 때 볼리베어 하나 넣어서 빙하를 맞춰줬고요. 문도에게 워머그를 주면 더 좋았는데 일단은 템포를 빨리 가져가려고 모렐노노미콘을 넣어줍니다. 상대는 지금 3맹독에 3포식자까지 갖췄는데 삼성작이 안돼서 상대가 안되는 모습이고요.
다음은 소환사 덱이죠. 소환사들은 소환수들을 소환하고 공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포식자 버프 때문에 그 전에 모두를 잡아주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일단 돈을 모아두시는 분이라 삼성작이 안 돼 있었기 때문에 크게 때려주는 모습이고요. 저는 48리롤 때문에 돈을 많이 쓴 건 맞는데 지금 9연승을 해가지고 연승이자로 충분히 보전했고요. 그 다음에 체력관리도 상당히 잘 돼서 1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대는 4바다 요술사인데 일단 물몸이고요. 탱커 역할을 하는 블라디가 아직 2성이기 때문에 이겨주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방템을 좀 집으려고 했는데 남은 템이 마땅치 않아서 문도 삼성각을 보고 곡궁 달려있는 문도를 집어줍니다. 여기서 녹턴이 2성이 되고요. 문도를 넣고 유령무희를 넣어줘서 2 문도로 갑니다. 문도 두 마리가 앞라인을 서주고 렉사이와 워윅이 양쪽에서 암살 대비를 해주는 모습이죠. 여기서 마침 키아나 암살이 있었는데 rek'sai 쪽으로 뛰어서 렉사이가 잘 버텨주는 모습이고요. 템도 워머그가 나온 데다가 강철 시너지 덕분에 상당히 오래 버텼고 kog'maw가 딜라인 정리해줘서 상당히 크게 승리했죠. 일단 50원 유지하면서 레벨업을 했는데 연승이 안 끊겼으면 해서 조금 돌려주는 모습이고요. 40원까지 돌려주는 모습입니다. 상대도 코그모 reroll을 한 것 같은데 6레벨에 30원밖에 없어서 약간 미래가 없는 상황이죠, 상대방은. 여기서 남는 돈을 경험치로 다 찍어주고 아이템이 좀 나왔으면 했는데 세 상자 모두 골드가 나오면서 부자가 됐습니다. 아직 맹독 시너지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신지드가 한 마리 나와주고요. 그래서 3맹독 시너지를 가져가줍니다. 사실 올라프가 좀 빨리 이성이 되면은 4빙하 시너지를 맞춰보려고 볼리베어랑 이즈리얼 그리고 브라움을 사뒀는데 올라프가 한 마리도 안 나와서 일단 맹독 파수꾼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분 보내드리면서 13연승 걷어주고요. 여기서는 이제 개인의 취향인데 저는 좀 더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 reroll을 돌리지 않고 경험치를 다 찍어주는 모습입니다. 제일 좋은 건 살짝 돌려서 2성이나 3성을 붙인 다음에 연승을 이어가주는 거죠. 저는 연승이 깨지더라도 이자를 유지하자는 쪽입니다. 상대방은 오바다에 블라디가 삼성이고 신드라가 삼성이네요. 근데 요술사의 카운터가 맹독이죠. 요술사들이 스킬 몇 번 못쓰고 당해버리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별로 필요없는 볼리베어와 브라움이 이성이 됐네요. 여기서 4빙하를 잠깐 맞추는데 사실은 4빙하는 올라프가 없으면 의미가 없는 조합이라 갔으면 안되는데 제가 빙하를 너무 좋아해서 한번 가주는 모습입니다. 상대방이 삼성 베이가를 가지고 있어서 약간 위기였는데 다행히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현재 제 체력은 86이고 2등의 체력은 12인 상태입니다.
여기서 특별히 먹을 게 없었는데 그냥 곡궁템이라서 고연포를 먹어주는 모습이에요. kog'maw가 원래 사정거리가 890이라 그렇게까지 필요는 없는데 일단 곡궁 두 개를 넣는다는 느낌으로 고연포를 kog'maw에게 줍니다. 상대방들이 체력이 많지 않아서 일단 빠르게 reroll 돌려주는 모습입니다. 일단 4빙한데 올라프를 넣어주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상대방이 kog'maw를 띄워서 약간 위기가 왔는데 우리 팀 앞라인이 좀 오래 버텨주는 동안 kog'maw가 다시 내려와서 나머지를 정리해줬습니다. 이제 1대1 상황이고 체력이 12 남은 상대이기 때문에 남은 돈을 다 써서 삼성작을 봐주는 모습이고요. 올라프가 이 와중에 2성이 됐고 신지드가 1성이라 신지드를 빼고 2성 트위치를 넣어주는 모습이고요. 상대가 3성 베이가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삼성작이 좀 절실한 상황이었어요. 시작하자마자 베이가가 폭주하기 시작했죠. 베이가가 스킬 4번 썼는데 포식 효과로 빠르게 잡아줘서 일단 이겨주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저는 라바돈이 나오고 상대방은 요술사의 모자가 나온 상황입니다. 사실 라바돈이 그렇게 필요가 없어서 문도에게 줬죠. 렉사이한테 주면 좋았을 뻔했는데 렉사이는 이미 도적의 장갑이 있기 때문에 그냥 문도에게 줬고요. 문도 7마리, 볼리베어 6마리, 문도 8마리. 여기서는 마지막 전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정상 속도로 보겠습니다. 일단 노틸러스가 요술사 모자 가지고 왔고 베이가가 시작하자마자 트위치랑 렉사이를 녹입니다. 그리고 상대 탈리아가 CC기를 넣고요. 여기서 노틸러스가 궁을 2번 쓰고 베이가가 이미 스킬을 4번 돌렸고 kog'maw가 혼자 남았지만 아쉽게도 패배하는 모습이죠. 요술 모자 때문에 한 자리가 남아서 럭스를 넣으셨나 본데 생각보다 굉장히 세서 좀 놀랐고요. 여기서 깜짝 놀라서 배치를 다양하게 바꾸는 모습입니다. 후다닥 후다닥. 렉사이 8마리, 문도 8마리째. 여기서 베이가를 꽁꽁 둘러싸서 지금 포식자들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그 사이에 베이가가 번쩍번쩍 하면서 다 잡아줍니다. 배치로 어떻게 이길 수 없는 상황이라 약간 절망적이었죠. 근데 이때 렉사이 삼성이 뜹니다. 렉사이가 고정 데미지로 900 데미지를 주는데 데캡 때문에 한 1600 정도의 딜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선 정상 속도로 또 보겠습니다. 일단 베이가가 볼리베어와 브라움을 제거하고 시작하는데 렉사이를 잘 봐주세요. 렉사이가 마나를 채워서 베이가를 물어뜯으니까 베이가가 없어지죠. 상대방이 노틸러스를 빼고 요술라미를 넣었는데 그 덕분에 베이가가 쉽게 노출되고 렉사이가 물어뜯어주면서 승리를 가져오게 됩니다. GG. 아직 481을 포식자 안 해보신 분은 꼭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3성 코그모 띄우고 루덴의 메아리만 줘도 중반까지는 트럭을 몰 수 있습니다. 오늘의 공략은 여기까지고요. 더 재밌는 481롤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